빌보드 일 위한 K-팝 남자 아이돌 비티에스는 Billboard Charts에서 일 위를 열다섯 번이나 했고 가장 많이 차지한 곡은 버터로 총 아홉 번이야. 스트레이키즈는 빌보드 이백에서 일 위를 여섯 번이나 연속으로 했어. 정국은 솔로곡 세븐과 쓰리디로 Billboard Charts에서 무려 차트 진입과 동시에 일 위를 했어.
Monday, Tuesday, Wednesday, Thursday, Friday, Saturday, Sunday. Monday, Tuesday, Wednesday.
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미니 오 집으로 빌보드 이백에서 일 위를 했어. 지민은 솔로곡 Like Crazy로 Billboard Hot 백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이건 K-팝 솔로 가수 최초 기록이야.
What's my goal? Now I sit down alone.